네, 열심히 노력했습니다. 아카데미에서 시청자 여러분들을 만나뵙기 위해서요. <laughs> 네, 그리고 반대로 또 머리가 우측으로 가는 분들도 계시지만 왼쪽으로 이렇게 휘어지는 분들도 계시죠. 그런 분들은요, 정말 잡기 편해요.
있죠.
자, 이런 분들도 뒷땅이 나거든요. 이렇게 치시니까?
그쵸.
네, 이렇게 치니까 뒷땅이 나는데 이런 분들은 대부분 어드레스 때부터 체중이 왼쪽에 가 있어요. 왼쪽에 가 있기 때문에 백스윙이 가려면 내가 이만큼 체중이 옮겨가야 된다. 아, 이건 스웨이다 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냥 그대로 놓고 위로 들어서 이렇게 치시는 거거든요.
음.
그래서 이런 분들은 그냥 어드레스 때부터 기울기를 만들어주세요. 우리 틸트라고 하죠. 기울기를 만들어주고 어드레스 때부터 만들어주고 백스윙을 올리면 절대 하늘로 치켜들지 않습니다.
아.
기울기를 만들어주시고 백스윙을 올리면 절대 그렇게 기울어지지 않기 때문에 우측으로 먼저 만들어 놓고 백스윙을 올리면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음.
자, 백스윙을 이렇게 들었으면 다음에는 다운스윙이겠죠.
네.
제가 이 레슨을 준비하면서 다운스윙부터 신경을 썼었어요. 왜냐면 자, 볼이 여기 있어요. 어드레스를 했어요. 이 볼을 칠 거예요. 그러면 이 볼에 덤벼들게 되죠. 왜?
그쵸.
누구나가. 이건 인간의 본능이에요.
많아요. 네.
네. 왜냐하면 내가 이 아이와 이렇게 가까워지려고 하거든요.
음.
맞아요.
누구나가. 그래서 내가 이 공을 치는 거는 이 클럽이라는 걸 자각하셔야 돼요. 내 손이 아니라 이 클럽이 공을 쳐야 되는데 누구나가 이 공에 덤벼들려고 하다 보면 어떻게 또 나오냐면요. 자, 우측 어깨를 봐주세요.
어.
아, 또 이렇게 우측으로 이렇게 쳤는데 또 똑바로 가네요.
<laughs> 그러니까요.
자, 우측 어깨를 한 번 더 봐주세요.
음.
이렇게 덤비는 상황이 나오게 됩니다. 우측으로 덤비는 상황이 나오게 되면 한 10분 중에 8분은 봄철 라운드에서 덤비는 스윙을 하게 되는데요. 인간의 본능이라서 그래요. 근데 우리는 본능을 숨겨야지만 스코어가 잘 나오죠.
음. <laughs> 네.
자, 그러려면 어드레스를 했죠. 우리의 몸을 반으로 나눌게요. 반으로 나눠서 오른쪽 어깨, 팔, 오른쪽 어깨, 가슴, 팔, 손이 공 오른쪽 면을 타격한다고 생각하셔야 돼요.
음.
음.
자, 무슨 얘기냐면 내가 백스윙을 들어서 우측 어깨가 먼저 나간다면 공 머리를 타격하는 거겠죠.
아, 네.
네. 그런데 우측 얼굴면,
음.
<laughs>
<laughs> 얼굴이요.
<laughs> 얼굴면,
얼굴.
<laughs>
공의 우측 얼굴면을 타격한다고 생각하고 뒤에서 이렇게 쳐줘야 되는 거죠.
와. 이 부분은 너무 중요한 포인트인 것 같아요.
맞아요.
그죠? 네. 이제 공의 머리가 아니라 공의 머리를 누르는 게 아니라 공의 얼굴면을 쳐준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공 위에서 어깨, 가슴, 오른 어깨, 가슴, 그리고 팔, 손까지 공의 오른쪽 면을 타격하고 돌아야 됩니다.
음. 아.
와.
네, 항상 이거 기억하셔야 돼요. 내가 오늘 덤빈다. 동반자들이 머리가 먼저 나가는 것 같다. 너 좀 빨라. 이렇게 얘기를 많이 듣는다면 나는 오늘 오른쪽 공 얼굴, 오른쪽 면을 쳐주고 간다라고 생각하고 스윙을 해주셔야 돼요.
네. 어.
이렇게 또 쳐준 다음에 나는 오른쪽 면을 치는데 이건 좀 안 되는 것 같아 하시는 분들은 왼쪽이 또 막히는 분들이 계시죠. 나의 왼쪽 어깨가 막히는 분들 또 있어요.
<laughs>
자, 아까는 제가 이렇게 우측이 먼저 나가는 걸 했죠. 이번에는
어.
막히는.
잡혔어요.
왼쪽
네,
네.
어깨가 네.
상체가 또 막혀요.
네.
음.
우측 상체가 막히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laughs>
기도를 해야죠. <laughs>
뭐든지 신앙심으로.
오늘 기도 많이 하시네요.
아, 계속 기도해야 돼요.
<laughs>
<laughs> 네, 왼쪽 상체가 막히는 분들 굉장히 많은데요. 이런 분들은 제가 스윙 하나 보여드릴게요. 자, 제 머리를 잘 봐주세요.
아, 머리를 너무 네.
아, 끝까지 봤어요.
네, 맞아요. 이런 분들은 공보라는 소리를 굉장히 많이 들으셨을 거예요.
맞아요, 맞아요.
공을 봐라, 공을 봐야 된다, 공이 지나간 자리를 봐라, 지나간 디보트를 봐야 한다, 뒤꿈치를 봐라, 이런 말 굉장히 많이 들으셨을 텐데요.
<laughs>
다 맞는 말입니다. 그런데 공이 맞았잖아요. 맞고 나서는 같이 돌아줘야 됩니다.
음.
이게 너무 잡고 있으니까 돌지 못하고 왼쪽 어깨가 이렇게 막힐 수 있거든요.
음.
그러면 슬라이스도 나고 의도치 않은 토핑볼도 굉장히 많이 나게 돼요. 그래서 왼쪽을 좀 막아놓고 돌아가는 스윙을 하시는 분들은 여기가 상체가 먼저 일어나는 경향이 일어날 수도 있어요.
아.
그래서 배를 숨기고 도는 느낌으로 돌아주셔야 돼요. 상체를 좀 숙이고 돌아준다. 자, 보여드릴게요.
어.
상체를 숙이고 돌아주죠.
음.
일어나지 않았죠.
아. 네.
숙이고 돌아주죠. 자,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상체를 숙이고,
Good shot.
자, 상체를 숙이고 돌았어요. 자, 그런데 제가 한 가지 더 보여드릴 겁니다. 잘 보세요. 그래? 상체를 숙이고 돌으라고?
아, <laughs> 맞아요. 그 부분이 걱정됐어요.
있어요. 있어요. 엉덩이 뒤로 빼시는 분들 있어요.
아.
자, 상체를 숙이고 돈 다음에는 왼쪽 다리에 나의 상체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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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타야 돼요.
음.
네.
네. 자, 상체 숙이는 분 숙이고 쳤어요. 쳤죠? 숙였죠?
네.
올라타야 됩니다.
음.
네.
자연스럽게.
올라타야 되는데 상체 숙이래.
<laughs> 아, 너무 극단적으로.
안 돼요. 안 돼요.
네.
와, 진짜 오늘
진짜 안 돼요. 정말 안 돼요.
아.
아, 많이 보셨죠?
정말 안 돼요.
저 많이 보거든요.
연습장에서 앉아가지고 모든 골퍼의 유형을 다 이렇게 관찰 한 것 같아요.
그죠? 자, 상체 숙이래. 숙였어.
<laughs>
올라타.
아.
다.
<laughs>
네, 이렇게 올라타셔야 됩니다.
네.
음.
상체를 이렇게 쓰셔야 좀 더 우아한 골퍼가 되실 수 있어요.
어.
자, 그래서 제가 오늘 준비한 레슨이 상체의 움직임에 대해서 말씀드렸잖아요. 첫 번째 말씀드린 거 꼭 기억해 주세요. 내가 무엇을 하던 간에 나의 축은 흔들리면 안 된다.
음.
백스윙을 할 때 어깨가 너무 나간 것 같으면 발을 좀 막아주시고요. 다운스윙 때 절대 오른쪽을 덤비지 말아라. 꼭 기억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